계란찜에다 넣고 싶다.
어, 계란찜에다가 소금 대신 이 우리 새우젓이 들어갈 수 있나 봐요.
어, 그럼 그냥 너무너무 간단해.
음. 어, 어떻게?
계란, 계란 톡 깨가지고 물이나 아니면 우유 넣고 이렇게 젓다가 새우젓만 넣고 하면 되는데 이 새우젓 신기한 게 비린내가 하나도 안 난다.
음. 네. 음. 음. 그러니까. 근데 느끼기에도 진짜 비린내가 없다는 게 너무 신기했어요. 저 원래 시, 약간 새우젓이 비린내 때문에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.
음, 그리고 껍질이 얇고 통통해서 그러니까는 식감이 있어.
음. 음. 어, 아이들도 먹을 때 굉장히 좋아하겠다.
그리고 과하게 짜지 않고 약간 감칠맛이 도네.
음, 나도 한번 먹어볼까?
음, 음. 야, 야, 우리 김장 해야 되잖아.
음, 오, 나 김장 해본 적 없는데?
너 김장 어떻게 할 거야?
언니는 어떻게, 김장 어떻게 하실 거예요, 이번에?
아, 우리 시어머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진짜 맛있게 해주셨는데 올해는 내가 해봐야 될 것 같아.
음, 음, 진짜로? 언니 혼자서? 어떻게 할 거예요, 그러면?
야, 요즘은 네이버가 있잖아.
아, 그렇구나. 그럼 같이 검색, <laughs> 그러면 우리 준비해야겠는데 뭐 준비해야 되죠, 언니?
네이버한테 물어보면 다 나와. 네, 이번에 고춧가루.
응, 어.
그리고 또 중요한 거 또 새우젓 있잖아.
고춧가루? 어, 음, 음.
또 신안 소금 있고.